안녕하십니까? 배팅 부동산, 부동산 가치 산정법, 미래의 임대수익률이 땅의 가치를 결정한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선 워밍업으로 그 재건축 이슈가 있는 아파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21년에 준공 및 입주를 한 아파트이고 다음번에 지을 때는 2055년에 다시 부시고 나서 다시 짓고 입주하는 시기가 2055년이라고 가정합니다. 그리고 2055년에 표기되어 있는 이 가격들은 현가, 그러니까 2021년 기준의 그 가격입니다. 한마디로 인플레이션 효과는 고려하지 않는다. 그래야지 가격 비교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면 지금 현재 전유부 건물이 12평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월세를 100만원만 받아서 1년에 1200만원 월세 수익이, 그런데 땅은 20평이기 때문에, 땅 지분은 20평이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좀 많이 받아서 지금 7억에 거래가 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임대 수익률은 1.7%밖에 안 되지만 상대적으로 땅 지분이 많아서 가격이 7억인 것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제 시간이 지나서 2050년쯤 되면 재건축 이야기가 나오겠죠, 당연히. 그렇게 되면 지금 땅 지분이 크기 때문에 20평 중에서 5평을 내어주고, 땅 5평을 내어주고 공짜로 새 건물을 좀 더 크게 지어버립니다. 그래서 땅 지분은 15평이 되는데 전유부 건물은 25평이 되어서 나중에 월세를 1년에 2,400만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파트의 가격은 건물이 좀 크게 지었으니까 10억, 아파트 가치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재건축 이슈가 있는 아파트는 지금 들고 있으면 좋은 거죠. 특히나 새 아파트라면. 2021년에 입주한 아파트인데 어떤 기대감도 있고 지금 사용하는데 문제도 없고, 그래서 고평가를 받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2021년에는 이 아파트 가격이 7억인데 한 2048년 정도 되면 이제 곧 재건축이 들어간다는 사실이 거의 확실시 되면 나중에 입주하고 난 뒤에 2055년 입주하고 나서 아파트 가격이 한 10억 정도로 추정이 되면 지금 재건축 이슈가 있는, 재건축하기 전에 있는 그 전유부 건물 12평짜리 이 아파트도 10억 정도의 시세가 형성이 되겠죠. 거의 10억 가까이에. 뭐 지금 시장은 사실 그 아파트 입주하고 나서 아파트 가치가 한 10억 정도면 지금 재건축도 하기 전에 뭐 15억, 20억에 거래가 된다는 게 사실 문제이긴 합니다. 그래서 아파트 관심 갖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자주 드립니다. 자, 이제는 그 재건축 이슈가 없는 아파트 한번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입주 2021년, 나중에 다시 부시고 지으면 2055년에 입주. 전유부 건물이 25평, 땅 지분이 15평. 그래서 가격은 10억인데 월세는 1년에 2,400을 받아서 임대 수익률이 2.4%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2055년 입주를 위해서 한 2050년, 2048년, 49년, 50년 이때쯤에 이제 이야기가 나오겠죠. 재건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진행이 되는데 이때 철거비, 건축비, 감리비는 뻔합니다. 뻔한데 명도 비용, 기타 비용 엄청나게 들어가죠. 그래서 운이 좋을 때는 이 모든 비용들이 한 3억에 끝을 낼 수 있으나 아마 이 시기가 되면 인구도 줄고 또 이런 아파트들도 주변에 많기 때문에 서로 경쟁이 붙어서 아마 3억으로는 택도 없을 겁니다. 일단 긍정적으로 3억이라고 보고, 그러면 지금 현재 아파트가 10억 가격이면 이 10억짜리를 구매해서 추가로 3억을 내서 다시 아파트를 지으니까 나중에 그 아파트 가격이 13억이 되어야 되는데 똑같은 아파트니까 월세도 똑같죠. 그래서 임대 수익률만 낮아지는 2.4%에서 1.8%로 낮아지는 그런 결과만 생겨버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2021년 입주할 때는 지금 10억이지만 나중에 그 재건축 시점이 다가오면 이 아파트는 그 용적률이 높아서 재건축을 공짜로 할 수 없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재건축 비용을 고려하면 적정 가격이 한 7억 정도 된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것도 긍정적으로 봤을 때. 이게 지금 그 수익률이 좀 나오는 재건축 아파트들도 뭐 조합원 뭐 사이에 어떤 그 이권 다툼 이런 게 심해서 참 진행되기 어려운데 이건 말할 필요가 없는 거죠. 지금 말할 필요가 없이 2055년쯤 되면 이거 사람들 주거 문화도 좀 달라져 있을 거고 아파트를 선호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인구도 줄어 있을 거고 개판이 나는 겁니다. 이거를 그때는 이 가격이 5억이 될지 4억이 될지 3억이 될지 2억이 될지 아니면 가치 제로가 될지 아무도 모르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새 아파트 사시는 분들, 자, 10년을 넘기지 마라. 10년 아래 빨리 팔아라. 그거 넘어가면 위험해질 수 있다. 이 말씀을 또 한 번 더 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그 2017년부터 2021년 사이에 우리나라에 있었던 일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전유부 25평짜리 아파트, 땅 지분이 15평인 어떤 아파트가 있는데 2017년 당시에 월세를 뭐 200 정도 받아서 가격이 10억이었고 임대 수익률이 2.4% 정도 되었는데 지금 이것은 가정입니다. 만약에 2017년 대비 2021년에 우리가 GDP가 1인당 GDP가 2배로 상승했다라고 하면 지금 당연히 월세도 월 400 정도 받고 소득이 2배로 상승했으니까 그러면 월세도 한 400 받아서 1년에 한 4,800 받고 당연히 아파트 가격도 20억이 되어서 임대 수익률은 2.4%로 똑같겠죠. 이게 정상적인 흐름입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잘 아시겠지만 GDP 성장은 전혀 없었고 부패정부 주도로 임대료 한번 상승했었죠. 그것도 그 사실은 월세는 크게 안 올랐지만 지금 월세를 1년에 그 2,400에서 3,000으로 올랐다고 가정을 하고, 그렇지만 확실한 것은 아파트 가격은 뭐 최소 10억짜리가 20억 되어 있는 거죠. 10억짜리가 지금 30억 되어 있는 것도 허다한데 20억만 보더라도 지금 임대 수익률이 당초 2.4%에서 1.5% 정도 이렇게 변했죠. 그래서 만약에 이게 특정 지역, 진짜 아주 특정한 지역이라면 뭐 양극화 때문에 이렇게 될 수 있다 이해는 되지만, 왜냐하면 그 고액 연봉자들도 늘었고 그 는 만큼 실업자 또는 그 자영업자 중에서 망한 사람도 그만큼 늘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GDP는 그대로지만 특정 계층은 소득이 늘었기 때문에 그럼 특정 지역, 아주 특수한 어떤 지역의 아파트 가격, 그 다음에 임대 가격이 올라갔다. 뭐 그럼 이해가 되는데 지금 상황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2021년, 2017년 대비 2021년 지금 현 상황은 굉장히 좀 이해가 좀 되지 않는 부분이 많다. 뭐 혹자는 지금 저금리가 계속되면서, 물론 2017년도도 저금리였고 지금 현재도 그거보다 조금 더 저금리이긴 하지만 그 저금리가 오래되다 보니까 임대 수익률에 대한 기준이 바뀌었다. 그래서 아파트 가격도 올라갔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말이 안 되죠. 왜냐하면 그 말이 맞다면 지금 금리 오를 때마다 아파트 가격이 내려가야 되는데 그건 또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도 설명이 잘 되지 않는다. 아주 묘한 상황이다. 그래서 아파트 가치를 잘 따져봐야 된다. 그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임대 수익률, 그게 제일 중요하겠죠. 임대 수익률이 제일 중요한데 임대 수익률이 그 은행에 적금 맡겼을 때 대비 어느 정도인가, 요걸 한번 봐야 됩니다. 그래서 세금 내고 임대소득세 뭐 내고 나고 나면 지금 뭐 1.5%도 안 되죠. 요즘 대부분 뭐 1% 정도 되니까 지금 현재 아파트 구입은 위험하다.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대략 워밍업을 했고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자, 제목이 미래의 임대 수익률이 땅의 가치를 결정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이제 제일 접근하기 쉬운 아파트를 한번 보면, 아파트는 주거용지 위에 있는 집합 건물입니다. 특히나 그 주거용지가 공유 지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아파트라고 하는 놈은 계속 아파트가 되어야 되는 운명인 거죠. 주거용지, 공유지분 주거용지 위에 있는 집합 건물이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이게 나중에도 결국에는 아파트인데, 주거지인데, 일반적인 아파트라고 하는 것은 임대 수익률이 뻔한 거죠. 한마디로 GDP의 함수인 거죠. GDP가 늘어나면 임대료가 올라가면서 아파트 가격도 올라가고, 그 임대 수익률이라고 하는 것은, 목표 임대 수익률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금리의 영향을 받을 것인데, 지금 최저금리 상황이니까 뭐 더 개선될 건 크게 없죠. 그래서 뻔하다, 한마디로 아파트가 깔고 앉아있는 땅의 운명은 뻔하다. 그리고 특정 고가주택은 가치 측정이 불가하다는 내용 맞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지금 또 사실 특정 아파트만 해당되고 나중에는 이 특정 아파트들도 거의 제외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향후에는 어차피 인구 줄고 주거 문화가 개선되고 자율주행이 완전히 정착되고 결국에는 돈 있는 사람들은 마당 있는 집에 살겠죠. 예전처럼 우리 고관 대작들처럼 뭐 300평, 200평 뭐 이 정도 되는 집에는 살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아파트의 미래, 아파트가 깔고 앉아 있는 그 땅의 미래는 뻔하다. 결국에는 아주 한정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한 번 더 제가 상기를 시켜보면 지금 현재 그래프에서 우리가 있는 위치가, 우리 대한민국 아파트가 있는 위치가 지금 노란색 동그라미 근처에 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가 노란색 동그라미인지 3년 후가 노란색 동그라미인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그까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확실한 것은 몇십 년 먹을 거 몇 년 만에 다 땡겨 드셨습니다. 여당, 야당, 정부, 고위관료, 화천대유 그냥 짜웅 해가지고 지금 몇 년, 몇십 년 먹을 것을 그냥 몇 년 만에 다 땡겨 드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물가 상승률 정도로 쭉 꾸준하게 올라가야 되는 이 부동산이 한 방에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1번 운 좋으면 아주 오랫동안 변비장세가 될 거다. 지지부진하게 물가 상승률보다도 낮은 상승률로 지지부진하게 갈 확률이 좀 있다. 운이 좋다면 저는 1번처럼 됐으면 좋겠습니다. 운이 나쁘면 2번처럼 되는데 그럴 경우에는 급락을 하고 그러고 나서 정상적인 시장을 찾겠죠. 우상향 하겠죠. 그렇지만 이 급락하는 과정에서는 결국에는 없는 사람들이 더 피해를 보고 지금 영끌한 사람들 엄청나게 피해를 볼 것이고 그뿐만 아니라 경제가 엉망이 되면서 실업자들 천지가 될 것이고 아주 시끄러운 거 저는 질색입니다. 저는 2번처럼 되는 것을 결코 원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차라리 1번처럼 갔으면 좋겠다. 부동산 기회가 많이 줄어들겠지만 그래도 1번이 낫다. 그게 우리 모두를 위해서 최선의 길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이런 경우에 자, 지금 현재 그 빚을 내고 주택을 구입한다. 지금 이 시점에서 그럼 파란색처럼 이렇게 쭉 가면 빚을 낸다는 것은 결국에는 이자는 내는데 집이 안 올라주니까 이것도 꽤 상당한 충격을 아마 받을 겁니다. 영끌한 사람들은, 지금 시점에 영끌한 사람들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뭐 얼마 안 올랐거나 좀 양도세 내더라도 조금 빚을 많이 땡긴 사람들은 빨리 팔고 빚 갚고 나중을 좀 기대하는 것이 나을 수도 있다. 이 그래프 한번 잘 보시고 이제 본론으로 넘어와서, 자, 2번 그냥 땅, 일반 땅. 물론 아파트를 산다는 것은 아파트가 깔고 앉아 있는 땅을 산다는 의미죠. 그래서 1번 도심 비싼 땅, 뭐 아파트도 해당됩니다. 아파트 땅도. 자, 95% 이상 운명이 정해져 있는 땅인 거죠. 뻔한 거죠. 뭐 아파트 땅, 나중에도 아파트 땅인 거죠. 수익률 아파트로 임대, 뻔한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50대 대기업 부장 정도 된다. 그 수익률이 안정적이나 먹을 수 있는 폭이 한정적이고 작다, 또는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는 오히려 마이너스 날 수도 있다. 2번 시골 싼 땅. 시골의 싼 땅은 운명의 5%도 결정이 안 난 상태입니다. 한마디로 눈망울이 초롱초롱한 아이와 같다. 물론 이 아이들 중에서 나중에 뭐 동네 백수도 많겠지만 어쩌다가 앨런 머스크 같은 사람도 있는 거죠. 한마디로 시골 싼 땅을 사면 한번 터지면 이게 끝장난다는 겁니다. 앨런 머스크 터지면 그냥 지금이야 이 용도가 별 볼일 없지만 나중에 이렇게 좋아지면 뭘로 나중에 사용될지 모른다는 거죠. 특히나 이런 시골 싼 땅이니까 엄청나게 넓은 평수를 자랑하겠죠. 한번 사면 최소한 뭐 아무리 작아도 200평, 300평 되겠죠. 뭐 더 크게 살 수도 있을 것이고, 그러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이건 안 터져도 지금 도심에 있는 땅은 그 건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100% 인플레 헤지 효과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시골의 싼 땅은 시골의 싼 땅도 인플레 헤지 효과는 있는 거죠. 그리고 100% 땅이기 때문에 100% 헤지가 가능한 거고, 설사 안 터진다 하더라도 이 농업, 임업으로 활용 가능한 그런 땅을 산다면 그건 본전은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과 같이 도심 땅이 과대평가된 시기에 차라리 시골에 싼 땅을 사는 것이 100배 더 현명한 판단일 수 있다. 물론 지금 농업은 지금 정부에서 태클 좀 들어왔죠. 농지가 좋은데, 활용 가치가 높은 농지가 좋은데 농지는 지금 정부에서 태클 들어와서 좀 애매해진 상태이긴 하지만 뭐 가능하면 농업인으로 사는 것도 길게 보면 굉장히 현명한 선택이다.
제가 예전에 그 보이즈 비 앰비셔스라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조회수는 많지 않지만 그거 보시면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는지 아실 겁니다. 차라리 지금 농업이 전망이 밝다, 뭐 그렇게도 볼 수가 있고, 조금 한 길로 샜는데 눈망울 초롱초롱한 나중에 앨런 머스크가 될 그럴 싼 땅을 찾는 것, 그것은 미래의 임대 수익률이 땅의 가치를 결정하기 때문에 지금 미래의 임대 수익률이 정해져 있는 뻔한 물건보다는 미래의 임대 수익률이 정해지지 않은 그런 땅을 잘 보는 눈을 키운다면 나중에 대박 터뜨릴 수 있다. 그리고 다음번에는 제가 이런 땅은 사지 마라. 이런 땅만 피하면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온다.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그 사야 될 용도 지역을 한번 정리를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것만 보면 사실 뭐 땅 구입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만 줄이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